아주 태풍같이 몰아치는 전개였습니다. 에스이에스 멤버의 우정 출연도 있었죠. 갑자기 바다가 깜짝 등장해서 무슨 일인가 싶었는데 역시나 오윤희를 돕는 인물로 등장했네요. 실제로 뮤지컬을 오랫동안 해오고 있기 때문에 연기도 나름 자연스럽게 잘 해주셨죠. 오랜만에 반가운 얼굴이었습니다. 어쨌든 바다가 연기한 인물 박영란을 통해 천서진의 목소리를 대신한 오윤희. 오윤희는 단순히 무대에서 자신의 목소리를 뽐내기 위해 이러한 계획을 짠 걸까요? 왠지 다른 생각이 있어 보이는데요. 오윤희는 어떤 계획으로 천서진의 목소리를 대신한 걸까요? 천서진을 공격할 수 있는 수단이 될 것만 같은데 뭐 물론 당연히 천서진의 뒤에서 노래하고 있는 모습을 촬영해 놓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 그 모습은 최고의 자리에 있는 천서진을 무너뜨릴 수 있는 큰 한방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일 화부터 이 화까지 단단히 작정하고 꼼꼼히 모든 계획을 세워 등장한 오윤희입니다. 시즌 원에서는 천서진에게 당하면 어찌할 줄 몰라 하던 모습들이 떠오르는데 지금의 오윤희를 보면 아주 당당한 모습입니다. 얼마나 단단한 계획을 가지고 돌아온 건지 마음만 급한 천서진보다 오히려 훨씬 무서워 보이기도 한데요. 로건까지 뒤에서 도와주고 하윤철까지 함께하니 주단태와 천서진에 대한 복수가 훨씬 원활히 될 거라 생각한 오윤희겠죠. 분명 또 뒤집히고 거기서 또 뒤집히고 결국은 난장판이 되겠지만 아주 제대로 칼을 간 모습의 오윤희인 건 부정할 수 없네요. 예고편에서 칼을 들고 화를 참지 못하는 천서진의 모습을 보니 다음 삼 화에서도 여전히 오윤희의 복수 계획이 성공리에 진행되고 있어 보이는데요. 천서진의 약점을 잡은 오윤희가 언론을 통한 복수를 예고하고 천서진을 이리저리 잡고 휘둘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죠. 화가 머리끝까지 차오른 천서진은 또 주단태에게 화를 낼 테고, 주단태는 왜 또 네가 잘못해놓고 나한테 화내냐, 둘이서 또 투닥거리는 장면이 몇 회 나오지 않을까 예상되네요. 이 화에서 유독 투닥거리는 둘의 모습에 지쳐버렸지만 앞으로도 투닥거릴 일만 가득한 주단태와 천서진의 미래를 기대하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